영숙TV입니다. 얼마 전 댓글에 60세가 넘었는데 소득은 없고 거주는 아들집에 살고 있다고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물어보시더라고요. 나라에서 생계급여, 주거급여 등 얼마 정도를 지급받는 걸 보고 소득이 없으면 뭐라도 받을 수 있겠거니 하고 물어보신 것 같아요. 한마디로 나라에서는 아무에게나 급여를 지급해주지는 않습니다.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판단하고 그리고 부양의무자의 능력도 보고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도 판단한 후 급여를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거급여의 경우는 부양의무자 능력이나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는 하지 않아요. 단 신청 가구의 소득과 재산만을 종합적으로 반영해 중위소득 48% 이하라고 판단되면 주거급여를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바뀌는 2024년 주거급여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2024년 주거급여의 핵심은 주거급여 상향을 48%로 높여 약 11만 명이 새롭게 주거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소득은 그대로인데 작년이나 재작년 주거급여에 탈락했던 분들이 다시 신청하면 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말입니다. 우선 주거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소득과 재산만을 종합적으로 반영한 후 중위소득 48% 이하여야 주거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중위소득 48% 이하는 1인 가구 106만 9,654원 이하, 2인 가구는 176만 7,652원 이하, 3인 가구는 226만 3,035원 이하, 4인 가구는 275만 358원 이하여야 됩니다. 주거급여 지원금은 월세로 사는 가구와 집을 소유한 가구로 나누어 지급이 됩니다. 임차 가구의 경우 1급지 서울, 2급지 경기 인천, 3급지 광역 세종시, 수도권의 특례시 4급지, 그 외 지역으로 나누어 가구 수에 따라 지급이 됩니다. 예를 들어보면 서울 1인 가구라면 34만 1,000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인천 4인 가구라면 41만 4천원이 지급됩니다. 집을 소유한 자가가구의 경우에는 수선유지 비용을 지급해줍니다. 도배 장판을 교체할 수 있는 경보수는 3년 주기 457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지붕이나 기둥을 수선할 수 있는 대보수는 7년 주기로 1241만 원이 지급됩니다. 주거급여에 선정이 된다면 매달 20일 수급자 계좌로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4년 주거급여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